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의 시간을 온전히 깨어 주님께 나오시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우리 찬양하면서 이 새벽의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337장, 찬송가 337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우리 찬송가 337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우리 함께 찬양하시면서 이 새벽의 시간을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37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의 사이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에 시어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이 새벽의 시간을 온전히 깨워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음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깨닫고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모든 무거운 짐과 문제들을 같이 함께 안고 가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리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나아갈 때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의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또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고 계신지를 다시 한번 분별하여 깨닫는 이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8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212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8절 말씀 함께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돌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네, 경상남도 거창군에 있는 한 고등학교가 있는데요. 바로 거창고등학교라고 하는 고등학교입니다. 혹시 이 거창고등학교라고 하는 고등학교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 학교는요, 기독교 정신으로 설립되어 운영되어지는 학교로서요, 거창고등학교에는 학교의 교훈과 교육관념의 이름이 그 이름대로 거창합니다. 거창고등학교의 교훈은요, 빛과 소금이라고 하는 교훈을 갖고 있고요. 이 고등학교의 교육관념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라고 하는 이러한 교육관을 갖고 교육 목표를 설립하여서 이 학생들을 가르치고 길러가는 학교가 바로 이 거창고등학교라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요, 이 거창고등학교를 나온 졸업생들이 사회에 나가서 직업을 선택할 때 어떤 기준으로 선택할지를 알려주는 직업 선택의 십계명이라고 하는 이 십계명이 이 거창고등학교에는 있다라고 합니다. 이 십계명은요, 다음과 같이 이렇게 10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월급이 적은 쪽을 택하라. 두 번째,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을 택하라. 승진의 기회가 거의 없는 곳을 택하라. 모든 것이 갖추어진 곳을 피하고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황무지를 택하라. 앞을 다투어 모여드는 곳은 절대 가지 마라. 아무도 가지 않는 곳으로 가라. 장래성이 전혀 없다고 생각되는 곳으로 가라. 사회적 존경 같은 건 바라볼 수 없는 곳으로 가라. 한가운데가 아니라 가장자리로 가라. 부모나 아내나 약혼자가 결사반대하는 곳이면 틀림없다. 의심치 말고 가라. 왕관이 아니라 단두대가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가라 라고 하는 이 10가지의 십계명이 이 학생들에게 보여진다라고 합니다. 제가 사진으로 준비되어 있는데 혹시 사진으로도 준비가 안 돼 있네요. 아, 네, 제가 준비를 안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10계명, 이 10가지의 계명이 이 학교에는 실제적으로 이 학교의 거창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이 학생들에게 이 계명이 이렇게 알려지고 가르쳐진다라고 합니다. 전부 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가치관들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우리 이 거창고등학교는요, 그 학교를 찾은 학생들에게 세상의 길이 아니라 세상의 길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믿음의 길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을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서 함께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바로 그렇게 세상에 추구하는 길과는 정반대의 길을 믿음으로 묵묵히 걸어갈 때 오히려 아주 고귀하고 가치 있는 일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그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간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 있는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증거하면서 복음을 증거하며 많은 핍박을 당하곤 했습니다. 믿음으로 살고자 할 때 오히려 어려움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바울은요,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만으로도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사람들이 던지는 돌에 맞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하면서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이 전도했던 지역을 다시 방문해 그곳에 세워진 교회들을 격려했습니다. 자신들이 세웠던 어린아이 같은 교회들을, 수많은 어려움을 당할, 수많은 핍박을 당할 그 교회들을 사랑으로 다시 한번 돌아봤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 사도행전 14장 이 후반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요, 바울과 바나바가 한 일, 이 바울과 바나바가 한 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서요, 오늘 말씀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갓 태어난 교회를 위해서 했던 일들은 무엇인지, 또한 그들로 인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바울과 바나바는 제자들의 마음을 굳세게 했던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한 생명이 이 땅에 태어나는 것 자체가 신비입니다. 하지만 그 생명이 이 땅에 태어나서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부모의 세심한 보살핌이 필요합니다. 양질의 영양도 계속해서 공급을 받아야 하고요, 적절한 환경도 제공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부모의 뜨거운 사랑이 가장 이 아이에게는 필요합니다.
이처럼 바울과 바나바는 전도 여행을 통해서 자기들이 복음을 전해서 세운 교회가 영적으로 건강하게 자라나고 있는지, 영적으로 잘 성숙해 나가고 있는지 확인하고 격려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들의 복음의 메시지를 통해 예수님을 믿게 된 제자들을 만나자마자 무엇보다 그들의 마음을 굳세게 했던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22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아멘. 여기서 표현하는 마음을 굳게 한다라는 것은요, 그들이 그들을 통해 받아들인 믿음을 다시 한번 굳게 붙잡고 그 믿음에 머물러 그 믿음으로 인하여 살아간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은요, 결코 단순히 지적 교리가 아닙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그들이 취해야 하는 분명한 태도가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방금 읽은 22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환난을 겪으면서도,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어떠한 문제들을 겪으면서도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날마다 소망을 잃지 않는 법, 믿음을 잃지 않는 법을 날마다 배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격려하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다시 한번 마음을 굳세게 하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이 사도행전의 말씀뿐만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매일매일 굳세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어떤 상황과 우리의 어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들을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면서 복음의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복음의 메시지를 끝까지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굳센 믿음을 우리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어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바울과 바나바는 교회의 지도자를 장로로 세웠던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어서 오늘 본문 말씀 23절 말씀, 우리 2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아멘.
바울과 바나바는요, 각 교회에 세운 장로들을 자기들의 영향력에 자기들의 손에 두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온전히 하나님께 맡겼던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세운 교회들은 이제 갓 태어난 어린아이와도 같은 그러한 갓난아기 같은 교회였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금식하며 기도하는 주의 교회의 장로들을 하나둘씩 세워갔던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바울과 바나바라고 하는 인물은요, 자신들이 그 자리에 세운 교회가 너무나도 좋다고 해서 그 교회에 계속해서 머물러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면요, 그들에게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증거해야 할 분명한 사명이 그들에게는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회를 세운 후 그 교회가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한 그들이 떠난 후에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교회를 계속해서 잘 돌볼 목자가 분명하게 필요했습니다. 교회는요, 이 영혼을 구원할 뿐만이 아니라 그 영혼이 그리스도의 진정한 제자로, 예수를 따르는 제자로 성장하게 해야 하고요. 또한 그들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 다른 사람들을 영적으로 돌보는 자리에 설 수 있도록 그 사람을 분명하게 도와주고 세워야 하는 곳이 바로 우리가 함께 섬기고 있는 이 교회입니다. 그렇지만 지도자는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는 사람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참된 지도자는요, 사람들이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고 세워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갓 태어난 교회가 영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있대 그 안에서 분명한 지도자가 세워지고 그 지도자에 의해 영적 돌봄을 받으며 나아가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이고 믿음이 굳센 교회이며 우리가 날마다 소망해야 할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등마루 교회가 이러한 믿음의 교회로 점차 점차 성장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등마루 교회에도 분명한 지도자들이 세워지고 그 지도자들로 인하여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 둘씩 진정으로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지도자들이 더욱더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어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바울과 바나바는 교회 장로들을 오직 주님께 맡겼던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오늘 본문 말씀 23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아멘.
물론 직접적인 돌봄이 아이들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아이를 하나님께 위탁하는 것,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부모가 아이들을 모든 면에서 다 하나하나 일일이 신경 쓰면서 돌보고 살필 수가 없습니다. 부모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분명하게 제한적입니다. 부모의 손길이 미치지 못하는 위험에서도 자녀를 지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가 떠난 후에 교회의 지도자인 장로들을 통해 교회를 돌보시고 세워가시는 분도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 믿음을 자기들이 세운 교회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분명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연약해 보이는 지도자를 세워 당신의 교회를 돌보시고 이끌어 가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경험이 적어 보이는 교회의 불완전한 지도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교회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믿음이 있었기에 바울과 바나바는 장로들을 주께 맡기고 자신들이 세운 교회를 가슴에 품고 발걸음을 옮겨서 다른 사역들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었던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등마루교회도 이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믿음의 등마루교회도 지역장과 또 총무, 또 각 목장들의 목자들로 여러 지도자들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지도자들이 우리가 창립기념주일날 비전 선포를 했던 것처럼 이 믿음의 지도자들을 온전히 우리가 함께 세우고 이들을 따라가서 온전한 믿음의 등마루 교회로서 더욱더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등마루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존경하는 등마 가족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굳게 신뢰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를 점차 점차 자라게 하시고 연약한 우리 안에서 분명한 지도자를 세우시며 그 부족한 지도자를 조금씩 조금씩 다듬어 당신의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친히 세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있어서는 함께하는 이 교회, 함께하는 이 교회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선교는 교회가 하는 것입니다. 세례를 주는 것도 그냥 목회자가 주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전체가 함께 주는 것입니다. 전도도 선교도 목장도 다 교회가 함께하는 것입니다. 혼자서거나 무슨 사조직을 만들어서 하는 것은 결코 성경적인 방식이 아닙니다. 우리는요, 함께하는 교회이며 교회가 함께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함께 모여서 날마다 예배하고요, 함께 교제하고요, 함께 봉사하고요, 함께 복음을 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교회 안에서 진정한 교회로서 하나가 되어서 함께 주님께서 주신 교회의 사명을 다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믿음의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는 교회, 주님께서 원하시는 하나의 공동체인 등마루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 복음을 전하다 너무나도 많은 핍박을 당했지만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 영혼들을 향해 나아갔던 이 바울과 바나바의 열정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어 일생을 복음 전도를 위해 살았던 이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도 삶의 현장에서 주님의 복음을 위해 작은 희생을 감수하며 말과 우리의 삶으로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믿음의 사람들을 권면하여 주시옵고 또한 이들을 세워주셔서 하나님과 날마다 함께 동역하는 하나님 나라의 진정한 일꾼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믿음의 문이 열리는 역사가 날마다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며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이 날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 새벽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길 소망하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 믿음의 등마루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 모두 함께 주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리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등마루교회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함께 두 번째로 기도할 때 이 복음을, 주님께서 주신 이 복음을 우리의 목숨처럼 소중하게 여겼던 바울과 바나바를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하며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진정으로 드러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함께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신 후에 각자 가지고 계신 문제와 어려움, 슬픔과 또한 마음속에 지금 품고 있는 기도 대상자들이 있다면 그들 놓고 이 시간 자유롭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말씀.